안녕하세요. 열정알베이야기입니다이땡씨와 절친 철땡씨는 캐롤라이나씨의도움있로 위마 관광을시작합니다 숙소가 있는 막달레나 동네에서 투어버스를 탑승해 남쪽의 미니다로영스 해변으로 향합니다 막달레나 지역도 해변이있지만미라플로스해변이아름답답니다 이번 이야기에는 투어가이드의 스페인어 설명을 대충 해석해 자학으로 달았으나 미흡한 부분이 많은 점 양해부합니다. 여기 미라프로레스 해변가 가는 길이에요. 해변가 여기가 좀 비싼 동네라고 합니다. 아주 비싸진 않고. 네. 2 9년 차로가 29년 2년 전에 강경 강씨하고 사무실은 건물입니다. 2층입니다. 6층. 2층. 시절을 보낸 사무실이 유명 해변에 있었군요. 주차장에서 해변으로 가는 거리입니다. 이 지역이 치안이 좋아서 부유한 동네로 조성되었답니다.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왠지 편해 보입니다. 야, 이 나무는 굉장히 질긴가? 아, 뭘 치려놨구나. 미라프라레스 해변가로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 예. 캐롤라이나시의 언니댁도 이 근처라고 합니다. 지역은 다르지만 해변에 사시는 걸 보니 강땡땡 씨와 채땡 씨 사업이 잘 되었나 보네요. 저기 유리로 막아둔 다리가 사람들이 자살을 많이 해서 얼마 전에 유리를 쳤다고 합니다. 테니스 코트, 고급 테니스 클럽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면은 해변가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가 러브 바르크, 바르크. 러브 바르크 러브 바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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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크랍니다. 여기가 사랑의 공원 바다도 있고 연인들의 데이트 명소로 보이네요. 아 여기가 리마의서쪽으로 달려온 해변가 앞에 보이는 바다가 태평양이 아닌 대서양입니다. 대서양 대세항. 사실 봉땡씨가 리마에 도착한 지 불과 3일 밖에 안돼 시차 적응이 안 됐을 테니 방향 감각이 없는 건 이해는 합니다. 그래도 뭔가 좀 여기는 밤에 오면 더 멋지다고 합니다. 상상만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언니 집에서 언니, 언니 집에서 언니 집에서 언니 집에서부터 걷는다고 해서 무릎망 가지진 않는데 캐롤라인 아씨가 모처럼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아프신가 봅니다. 빨리 버스 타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겠네요.

Migno More no Less, una Ramón Castilla's Government, the President who abolished the slavery in Peru. Bien, amigos, en Miraflores vamos a poder encontrar un abanico de posibilidades turísticas desde sofisticados centros comerciales, tal es el caso del Arco Mar. El Arco se ubica en la bella zona de los Malecones. Vestigio. one of the biggest buildings is the liberator western hotel with 117 meters high as i mentioned before in on the left we have the residential area which is a very exclusive place where En el año 2007, un complejo de 13 fuentes cibernéticas con la más última tecnología. From side to side you can see the magical silver on the water of the reserve park. The biggest project of the mayor Luis Castañeda Lozio inaugurated in 2007. Que no es pero se les recomienda. Obviamente visitando durante las noches. El circuito de the Water abre cada día, de 3 p.m. a 10 p.m., pero, por supuesto, we strongly suggest going there at night. <coughs> y arriba, a Carlos en tierra tenemos el monumento, al gran Eva Junshinji, el gran, <coughs> <y> el gran <coughs> seminario, el máximo héroe de la Marina de Guerra del Perú, que participó en el combate de Angamos durante la Guerra del Pacífico. Todo City 여기는 산 마르틴 공원. Yeah, 철호가 30년 전에 와서 But 지갑을 털린 곳산 마르틴은 페루 독립 영웅 산프란시스코 수도원 지하에는 카다롬이 있어 종교적 이유로 몇백년 전부터 시신을 수습하고 유골을 정리해 두었다고 하니 신기하고 우시시합니다 산프란시스코 수도원 인근의 대성당입니다. 잠시 내부를 구경해 봅니다.

어, 어. 철댕 씨와 캐롤라이나 가족이 그게, 한국에 왔을 때를 말하는 야만, 것 같습니다. 런거 거 가격이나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자. 어? 뭐? 이런 건 가격이 얼마나 하나? 여기 아르마스 광장 주위가 리마의 가장 중심지입니다. 대통령군과 대주교의 궁전 등 주요 건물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저길 건너는 빈, 빈민층. 아, 빈민층. 위험해요. 위험한 곳. 위험해. 해로는 아직 빈부 격차가 많이 있는 곳으로 알지만, 이렇게 개천을 끼고 동네가 나뉘어 있다니, 우리 옛날 청계천이 생각납니다. 음. 버스 투어가 마쳐갑니다. 막달레나 지역으로 향하는 동안, 중심지의 번화한 거리를 지납니다.

오늘 다리가 아프신데도 봉댕씨의 리마 관광에 도움을 준 페룰라이나씨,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